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주간자동차 카이슈해드리는 PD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또 차량 쌍용이 아주 핫한 또 자동차가 이제 출시한다고 해가지고 쌍용 토레스입니다. 예, 어떻게 보면 뭐 사람들이 무쏘의 부활이다 뭐 이제 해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, 뭐 지금 쌍용차에서는 뭐 지금 어느 회사로 지금 인수합병이 되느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한 와중에도 그동안 코드명 JW 프로젝트 개발을 하고 있었던 그 차종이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제 오늘 가볍게 이제 살펴보면서 토레스가 과연 요번에 티볼리와 렉스턴에 이은 또 얼마만큼의 방향을 일으켜 줄런지, 다음 달 정도에 아마 빠르면 나온다고 하니 가격대가 이게 과연 얼마에 나올 것이냐 뭐 이런 것들도 궁금해 하실 거고요. 과연 powertrain이나 이런 것들 하이브리드가 출시할 거냐, 아니면 그냥 내연기관 차량들이 나올 거냐. 디자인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셔도 저는 딱 보자마자 랜드로버 그런 차량 같은, 이게 좀 뭔가 그동안의 쌍용차들은 자기 색깔이 없는 그런 느낌이었는데, 뭐 티볼리를 기본으로 한 막 그런 비슷비슷한 그런 차량들로 디자인이 경쟁력이 굉장히 떨어졌었는데, 요번 이제 터닝 포인트 같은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코란도 C로 이렇게 나왔었던 그런 차종, 뭐 물론 굉장히 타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높고 연비도 좋고 조용하고 이런 굉장히 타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그런 괜찮은 그런 차종이었지만 왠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좀 이렇게 썩 와닿지 못하는, 그리고 또 티볼리 에어랑 좀 이렇게 판매 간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돈을 더 지불하고 하기에는 이 디자인적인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웠는데, 근데 뉴 레트로풍에 좀 더 세련되고 전기차 시대에 어느 정도 또 쌍용차의 그 아이덴티티들을 좀 더 DNA들을 좀 계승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요번에 아주 적극 채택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왠지 SUV의 명가답게 요번에 이제 쌍용 토레스를 기반으로 해서 아주 멋있게 요번에 이제 좀 디자인을 나름 이제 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렇게 얼핏 보면은 약간 그릴 같은 것들도 그러니까 요즘 스타일의 그런 그릴들을 좀 느낄 수 있고, 저는 딱 전면 보는 순간에 랜드로버와 지프 그런 SUV 같은 그런 느낌도 적절하게 이렇게 느낄 수 있게끔 옛날에 그 무쏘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재탄생해서 출시하는 듯한 그런 아주 멋진 디자인들 이를 이렇게 전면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쓴 듯 합니다, 여러분. 근데 기아차하고도 충분히 국내 시장에서 한판 승부를 디자인으로서 충분히 경쟁해볼 만한 그런 토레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차가 아주 듬직하면서 그대로 캐릭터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아주 굉장히 아주 호감 가는 그런 디자인이다 라고 생각될 만큼 굉장히 아주 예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, 뒤에도 약간은 좀 익스플로러 같은 그런 포드의 그런 차종, 정통 SUV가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다양한 타 브랜드에서 좋은 장점들만 이번 쌍용 토레스에다가 아주 듬뿍듬뿍 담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디자인적인 거는 뭐 각자 또 개인 스타일에 따라서 또 이렇게 호불호가 나뉠 수 있겠지만, 일단 뭐 티저 이미지들로 공개한 그런 이런 영상이나 디자인만 봤을 때는 티볼리에 이은 경쟁력 있는 중박 이상은 날 수 있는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이번에 신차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여러분들 이제 아시겠지만 일단은 뭐 powertraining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전기차로도 이게 JW가 나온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이제 쌍용차가 대대적으로 디자인적인 것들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풀 체인지급의 쌍용 토레스를 출시할 수 있는 거는 그동안 이제 고집스럽게 이제 frame body를 고수해왔던 이 쌍용차가 이번부터는 뭐 이제 모노코크 body를 적용시켜서 앞으로 이제 좀 더 토레스를 가지고 앞으로 이제 쌍용차가 더 멋진 디자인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좀 반영해서 이제 현대 기아차 하고도 충분히 좀 디자인적인 그런 경쟁력에서 좀 자유롭게 멋진 차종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었다 하는데 아주 굉장히 아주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아무튼 뭐 요번에 이제 쌍용 토레스가 실질적으로 이제 어떻게 이제 출시가 될지는 뭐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티저 이미지 이외에는 뭐 이렇게 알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지금 현재로서는 디젤 은 제외를 하고요. 이제 가솔린 중심으로 해서 이제 출시를 한다. 이왕이면 이제 좀 하이브리드 형식의 이제 차량도 좀 같이 출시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욕심 같아서는 전기차도 기대하셨던 분들이 있겠지만 가솔린 중심의 차량으로 일단 선보인다고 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뭐 아직까지 뭐 향후 한 10년까지는 그래도 뭐 충분히 가솔린 모델을 가지고 틈새 시장에서 뭐 투싼이라든가 스포티지 아니면 뭐 소렌토까지도 흡수해서 쌍용 토레스가 좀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은 어느 정도 이제 가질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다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이겠죠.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가격이 뭐 2천만 원대 나와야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, 여러분들이 생각하다시피 지금 뭐 여러 가지 부품 수급이라든가 앞으로 차량 가격들이 이제 카플레이션 현상 때문에 차량 가격들이 전반적으로 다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쌍용차도 뭐 어쩔 수 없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코란도 이모션도 뭐 스펙적으로 좀 요즘 전기차에 비해서 배터리 사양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작아서 그렇게 극적인 효과를 올릴 수가 없었잖아요, 여러분들. 뭐 하물며 지금 배터리도 없어가지고 코란도 이모션이 판매를 못한 부분도 엄청 많았기 때문에 이번 이제 쌍용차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 예상은 2천만 원 후반에서 뭐 3천만 원 초반대에 아마 가격이 형성되지 않을까. 뭐 그 가격대에만 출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뭐 소렌토급하고도 충분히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또 하나의 선택지로 소비자들한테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토레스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국내랑 해외 시장이랑 조금 다른 게 투입을 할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뭐 1.5, 1.6 터보 모델들이 아마 가솔린 엔진으로 아마 쌍용에서 탑재를 시킬 것 같고요. 해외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한 2.0 정도가 제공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다소 내연기관 엔진 powertraining이 조금 덩치에 비해서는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, 뭐 요즘에 워낙 이제 downsizing된 그런 터보 엔진들이 대세이고 또 친환경적인 그런 환경 규제에 또 맞춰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마 2.0이 나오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, 예, 아무튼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쌍용이 아주 굉장히 이쁜 디자인으로 아주 호감 가는 디자인. 그래서 이제 티볼리의 또 하나의, 티볼리에 이은 또 하나의 이제 또 히트작이 또 마지막 내연기관차로 이 쌍용 토레스를 통해서 좀 기사회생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뭐 아무튼 그래요. 지금 쌍용차가 굉장히 지금 뭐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긴 하지만 요 모델을 가지고 앞으로 뭐 또 전기차로도 또 확장성을 가지고 또 만들어 갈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켜보고 응원을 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또 쌍용차가 정통 SUV 국내 명가로서 좀 자리매김하면서 안정적으로 우리 소비자들이 접근해서 탈 수 있는 그런 차종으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. 빠르면 이번 6월달, 다음 달이죠. 6월달부터 사전계약이 들어가고요. 조금 늦어지면 뭐 7월까지 이렇게 출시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, 예, 아마 요번 토레스가 또 현대 기아차들이 워낙 또 출고 지연들이 어마어마하게 또 밀려있는 상황에서 쌍용이 또 어떤 형식의 판매 전략으로서 이 틈새 시장에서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포장한 요 토레스를 가지고 어떻게 판매를 하냐에 따라서 아마 뭐 틈새 시장에서 엄청난 이슈의 중심에 있는 차종으로 아마 좀 사랑을 받지 않을까, 뭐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. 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해서 쌍용 토레스 한번 살펴봤고요. 예, 다음에도 또 따끈따끈한 또 소식들 있으면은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